가시는 마지막 길까지 잘 배웅해 드렸으니까 편안하게 가셨을 거야. 네. 너가 안 믿을지 모르겠지만 너 보육원에 보내지 않으려고 수현 아빠가 무척 애썼어. 널 데려다가 키우자고 나한테 그랬는데 회사도 문 닫고 우리도 먹고 살기 힘들어서 내가 망설였어. 그 사이에 너 보육원에 끌려갔다는 소리 듣고 수현 아빠가 달려갔는데 어쩔 도리가 없었어. 그렇게 너 보육원에 보내고 나서 어떻게든 원장님 설득해서 널 데리고 오려고 했는데 그 사이에 네가 보육원에서 사라진 거야.
저는 아저씨가 아빠 딸인 저도 없애려는 줄 알고 그래서 박은지를 세상에서 지웠던 거예요.
아이, 아이 왜 그런 생각을 했던 거야.
공장에 화재가 났던 날 아빠 놀래주려고 몰래 공장에 갔었어요. 근데 아저씨가 아빠 멱살을 잡고 싸우고 있었어요. 그래서 무서워서 사람들을 부르러 달려갔다 왔는데 공장에 불이 나 있었고요.
그래서 우리 아빠가 너희 아빠를 죽였다고 생각했구나.
불길 속에서 아저씨가 뛰어나온 걸 봤거든. 아빠를 죽이고 불을 낸 줄 알았는데 아빠가 남긴 녹음 들으니까
나도 아저씨한테 들었어. 아저씨가 특허를 넘기려는 걸 아빠가 알고 설득하러 갔는데 싸움이 났었나 봐. 아빠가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불이 났고 불을 낸 사람은 차화영이야.
공장에 불이 났을 때 네 아빠 구하겠다고 들어갔다가 손도 못 쓰고 나왔다고 무척 괴로워했어. 어떻게든 널 찾겠다고 십여 년 가까이 여기저기 그냥 널 찾아 헤맸고.
죄송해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아저씨 저 때문에 돌아가신 거나 다름없어요.
나도 한때는 너 원망했었지만 그래야만 했을 네 마음도 이해해. 수현 아빠도 너 이해할 거야. 워낙 천성이 좋은 사람이라 나한테 너 용서해 주라고 그럴 거야.
은지야, 우리 잘못한 게 있으면 자수하자. 너 미워서 그러는 거 아니야. 앞으로는 제대로, 너도 제대로 한번 잘 살아봐야지.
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정말 죄송합니다.
예, 너 장례 치르느라고 고생했어. 여기서 자고 가.